실력이란 속도다. 빠르게 일 처리하다 보면 실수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사람이 있다. 그렇다면 일을 천천히 하면 실수가 없을까? 아니다. 빈둥거리며 일을 하는 사람이 오히려 실수를 더 많이 한다. 빠른 일처리와 실수 없는 일처리, 이 두 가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세트다. 이렇게 할 수 있어야 진정한 프로다. 프로는 사전 준비가 이미 되어 있다. 그 자리에서 금방 아이디어를 내지 못하는 사람은 평소에 그만큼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 일주일 정도 시간을 주십시오. 프로는 이따위 소리를 하지 않는다. 뜸을 들여야 한다. 이것은 평소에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시간을 들이고 뜸을 들여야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우긴다면 그건 거짓말이다. 시간을 오래 끌어야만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하는 사람은 실력이 없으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 기득권 계층이 자신들의 밥그릇을 챙기기 위해 지어낸 말이다. 성공하는 데 있어 속도는 매우 중요하다. 다른 사람의 2배로 일한다는 각오로 일의 속도를 올려라. 열심히 일한다고 주위로부터 압력을 받았을 때 속도를 낮추면 상승기류가 생기지 않는다. 외부의 압력, 맞바람을 받으면 더 열심히 매진하라. 그러면서 웃는 얼굴로 저는 일하는 게 좋아요 라고 말하면 된다. 이걸 반복하다 보면 당신은 어느새 정상에 올라가 있을 것이다. 누군가로부터 부탁을 받는 즉시 처리하도록 하라. 붓글씨를 제대로 배워서 5년 뒤에 써드리죠 라고 하는 순간 모든 거래는 끝난다. 창피함을 무릅써야 한다. 그런데 사람들은 창피함을 싫어한다. 권력을 잡은 인간들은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한다. 자신의 권좌를 남에게 빼앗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밑에 있는 사람들을 꼼짝 못하게 하면 된다. 그래서 그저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창피한 행동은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 인간은 새로운 일 10번 중 9번은 실패하기 마련. 따라서 뭔가 시도를 할 때마다 창피당하는 숫자가 늘어난다. 그런데 창피한 짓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가르침은 사람을 위축시킨다. 창피를 당하면 아, 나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든다. 창피한 경험은 유익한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창피한 경험을 통해 성장한다. 이제껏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왔고 10년 전의 내 모습을 떠올리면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다. 하지만 그때의 창피한 경험은 나를 크게 성장시켰다. 사람이 성장한다는 것은 내가 참 어리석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창피함을 통해 어리석음을 깨닫는 것이 성장이다. 그래서 창피한 경험은 결코 나쁜 게 아니다. 사람은 창피하다고 느낄 때 다른 방법을 생각하게 되고 그만큼 나아질 수 있다. 하지만 창피한 경험을 하기 싫다고 생각한다면 성장할 수 있는 기회조차 잃어버리게 되는 것. 모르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라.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면 된다. 물론 물어보는 것은 창피한 일이지만 모르는 걸 물어 알게 되면 그 사람은 성장한 것이다. 정말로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것을 주저없이 묻는다. 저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것을 질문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 하며 오히려 당신을 존경한다. 박수를 보낸다. 모르면 주저없이 물어라. 내가 성장하고 존경까지 받을 수 있는 일이다. 오늘부터 다 같이 창피한 경험을 해보자. 창피한 경험을 하며 배운 것은 평생 잊히지 않는다.
일처리 속도를 2배 올려라. 창피라는 올가미에 빠지지 말고 모르면 물어라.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